저희 좀 광고가 잘 되고 있나요?
광고요?
네.
임변님 지인분 삼천 명이라는 썰이 있는데.
재미없다고 구독은 안 하더라고요. <laughs> 지금 화가 난 상태니까 제 지인분 이걸 보시면 꼭 구독 누르세요. 하지만 이 내용 자체를 절대 모르시면 아예 상담받을 생각을 못 하시기 때문에 어, 오늘의 영상 그 참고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임변님, 증여에 관련된 상담 정말 많이 받으시잖아요. 주로 어떤 내용의 상담인가요?
유형으로 보면 크게 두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처음부터 아, 내가 좀 절세를 하고 싶은데 좀 자식한테 돈을 주고 싶다, 어떻게 해야 되냐, 아니면은 나도 모르게 그런 현금 거래를 하다 보니까 국세청에서 막 세금 폭탄이 나왔는데 이거 어떻게 처리해야 되냐, 두 가지 경우인데, 보통 두 번째 경우에 해당하는 사례는 감정적으로 굉장히 격앙돼 있어요. 자식이 아무래도 뭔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 보니까 부모님들이 도와준 건데 또 세금을 내야 되는 이중고를 부담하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격앙된 상태로 처음에 맞이하게 됩니다.
네.
일단 국세청은 세대가 넘어가는 현금 거래가 있으면 증여세로 먼저 간주하고 시작합니다. 의심하는 게 아니라 아, 일단 증여세야 라고 생각하고 다른 사유가 있을 때 증여가 안 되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현금 거래는 더 조심하셔야 되고요. 다만 증여세는 결국은 이제 세대를 건너갔을 때 세금을 매기는 거기 때문에 부부간의 현금 거래는 특별히 주의하지 않으셔도 뭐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지 않은데, 자식한테 준다든가 손자한테 줄 때는 특별히 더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
네, 사실 가족 간의 계좌이체를 해야 되는 상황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그럴 때는 어떻게 거래를 하는 게 좋은 방법일까요?
국세청은 혹시 나중에 뭐 상속이라든지 좀 문제가 생겼을 때 대략적으로 팔 년에서 뭐 구 년까지도 다시 그 내용을 들춰보기도 하거든요. 현실적으로 생각하면 다 외울 수가 없어요. 내가 구 년 전에 뭐 아들한테 백만 원을 줬는데 이거 왜 준 건지 그거 기억나는 사람 거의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체할 때부터 쓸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뭐 학비, 아니면 뭐 용돈, 뭐 아니면 학자금, 뭐 이렇게 명목을 잘 정리해 놓으면 나중에는 그게 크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
증여세를 면제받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?
증여세를 피하는 법이라고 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, 첫 번째는 이게 주는 증여가 아니라 빌리는 형식을 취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또 이억 천칠백만 원까지는 이자를 주지 않아도 되거든요. 그래서 이억 천칠백만 원을 예를 들어서 넘어선다, 삼억 천칠백만 원을 자식한테 뭐 주고 싶다 그러면 삼억 천칠백만 원을 주면 일억에 대한 사 점 육 퍼센트 정도 있는 이자율을 이자율과 함께 부모님한테 계속 갚아가는 형식의 계좌 구성을 만들어 놓으면 될 것 같고, 이때도 이제 원금을 같이 갚는 형식을 취하면 확실하게 빌린 거다 라고 뭐 증명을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직접 어머니가 자식한테 빌려주는 것보다 이제 어머니가 어떤 담보를 제공하고 은행에서부터 대출을 하고 그 대출금을 자식이 갚는 방식도 취할 수 있거든요. 이때는 훨씬 안정적이죠. 왜냐면 빌려주는 사람 자체가 부모가 아니다 보니까. 다만 이때도 무상담보 제공 증여이익이라는 게 해당하기 때문에 부모님에게도 무상담보 증여 이익만큼은 또 부모님한테 줘야 됩니다. 어, 마지막으로는 결국 국세청도 이걸 검토할 때 너무 금액이 많으면 체크해 볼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삼억을 뭐 아이한테 좀 주고 싶다 이렇게 할 때는 한 일억 오천은 깔끔하게 증여로 처리하시고 일억 오천 정도의 수준만 처음 말씀드린 차용의 형식을 빌린다든가 뭐 이런 방법을 사용하면 그런 뭐 세무조사나 위협에서부터 상당히 벗어날 수 있습니다.
오늘은 이제 개략적인 내용을 축소한 범위가 굉장히 많았잖아요. 그래서 혹시라도 이런 문제가 생기면 저희도 늘상 상담을 받고 있으니까 가까운 변호사를 찾아가서 그 구체적 사안에서 분명히 상담을 받아보셔야 됩니다. 그래야 차후에 문제가 없습니다. 네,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합법이니까요.